リズム。絶対ブレイクするんだわ。
中谷育、じゅっさいです。すっごいアイドルになってみせるから、プロデューサーさんもしっかり手伝ってね。お願いします。
나카타니 이쿠는 아이돌 마스터 밀리언 라이브선 비주얼 타입, 시어터 데이즈에선 princess 타입으로 등장하는 아이돌로 나이는 열 살, 나무코 프로덕션 아이돌 중 최연소 아이돌. 검은 단발에 경단 같은 사이드 테일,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고 해맑은 미소와 감정이 넘친 표정은 시어터의 막내라는 포지션을 아주 귀엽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거기다 프로필에 적혀있는 내용들은 진짜 어린이 같은 귀여움을 담고 있죠. 최연소의 막내 포지션이지만 나이에 비해 상당히 성숙하며 조숙한 모습을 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어린애 취급을 하면 싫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첫 만남에서도 이쿠짱이라고 부르는 것은 어린아이 같으니 어른스러운 대면으로 이쿠라고 이름만 부르달라고 귀엽게 말하는 것이 포인트. 어른스러워 보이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혼자 해내려고 하는데 프로듀서 없이도 혼자 할 수 있다며 혼자서 어려운 일이나 레슨을 하려고 하기도 하는 등 똑부러진 모습을 보이는 기특한 아이입니다. 하는 행동이 참 영리해서 시어터의 이상한 어른들보다 어떻게 보면 더 어른스럽지만 역시 열 살의 어린 소녀라 가끔 그 나이대의 어린이처럼 들뜨거나 기뻐하는 모습도 많이 보여줍니다. 일이 재밌으면 들뜨거나 억울하면 울거나 하는 모습을 보면 역시 그 나이대의 어린이. 일이 기대가 되면 전날에 잠을 못 자기도 하며 부모님이 무대를 보러 오지 못하면 서운해하는 등 열 살의 어린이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말한 것처럼 이쿠는 그 나이대의 아이들처럼 부모님을 무지 좋아하는데 그중 역시 엄마를 무지 좋아합니다. 이는 프로필에 좋아하는 것에도 엄마라고 적혀있는 것에서 알 수 있는 부분. 엄마의 칭찬이 힘의 원동력으로 무언가를 잘할 때마다 칭찬을 들으면 기쁘며 재밌다고 합니다. 그런 이쿠라서 그런지 아이돌이 된 이유도 엄마하고 관련이 있는데 이쿠는 특히 연기 부분에서 매우 잘한다고 칭찬을 자주 듣고 재능이 있어서 아이돌이 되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메모리얼 커밍 일 화에서 따르길 이쿠는 체조스쿨 같은 다양한 학원을 다닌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연기는 물론 기초적인 아이돌로서의 기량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쿠의 가장 큰 특징은 항상 어른스러워하고 싶어하며 어른스러운 행동을 보여준다는 점. 이는 어린아이들이 어른들에게 애취급받지 않기 위해 자주 보이는 행동이기도 하지만 이쿠는 특히 어린 유소년 멤버 세 명 중에서 가장 어른스럽게 보이기 위해 노력하는 아이입니다. 실제 게임 속 스토리나 드라마 씨디 같은 매체에서는 꽤 조숙한 모습을 많이 보이는데 아이돌로서 조숙한 숙녀로서 항상 어른의 도움 없이 혼자 척척 해내려고 하는 모습은 대견하면서도 훈훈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아직 열 살의 어린이라 그런지 어른들의 진짜 속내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향도 있으며 가끔 어린아이처럼 행동하는 모습은 아직 어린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부분. 조숙하고 어른스럽게 행동하기 위해 노력하고 남들 앞에서도 누나 언니처럼 어른스럽게 행동하려고 하지만 아직 어린아이라 너무 의욕이 앞서버려서 일을 그르치거나 실수하는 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나무코에는 착실한 프로듀서도 있고 나이에 비해 어른스러운 분도 계시고 진짜 조숙한 어른들도 많은 만큼 그런 이쿠를 이해해주고 도와주며 어른으로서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게 많이들 도와줍니다. 주로 이쿠의 커뮤니티에서는 그곳을 다루며 동료들의 조언과 위로는 이쿠가 어른으로서 한 발자국 다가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줍니다.
たまに困ってたら振り向いていい。
열 살의 어린이답게 취미는 애니메이션 감상, 그 나이대의 아이처럼 만화를 좋아하지만 이쿠의 경우는 더욱 깊이가 있습니다. 주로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은 마법소녀물, 마법소녀를 좋아하는 여타 어린 여자아이 같기는 하지만 남들에게 추천하는 모습은 거의 마니아틱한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이런 마니아틱한 모습은 마법소녀를 배경으로 한 이벤트 절대 브레이크 트윙클 리듬에서도 보여주는데 마법소녀를 좋아하는 만큼 주연이 되었지만 막상 사용하는 도구는 너무 요즘 클리셰에 찌든 마법소녀물이라 약간 실망을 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죠. 마법소녀는 스틱 같은 것으로 적과 싸운다는 묘사를 보면 완전 유아용이거나 아니면 그 시리즈 이전 마법소녀물을 많이 봐온 게 아닐까 하네요. 이런 마법소녀 덕력을 넘어 애니메이션에서도 마니아한 모습을 보이는데 신작 체크는 당연, 특히 애니메이션을 넘어 거기 나오는 성우들도 좋아하며 성우를 만나고 싶어하는 모습은 일반적인 어린 팬을 넘어 코어 팬의 모습을 보입니다. 귀여운 언니 누나 이쿠의 담당 성우님으로는 하라시마 아카리 씨로 소속은 도쿄 배우 생활협동조합 소속이십니다. 데뷔 십일 년도 당시 아오니 소속의 성우로서 활동을 해오셨지만 단역 배역이 주로라 초기에는 큰 활동 이력이 없던 인물. 그러던 중 십삼 년도 밀리언 시리즈의 이쿠 역으로 주연 역으로 발탁이 되시면서 조금씩 활동에 추진력이 붙고 십오 년도에는 도쿄 배우로 옮기시면서 다양한 라디오 방송에서도 활약을 이어오시고 계십니다. 나이는 올해 삼십일 세로 이 나이는 밀리언 내에서 연장자 성우 중 한 명, 특히 가장 최연장자인 메구미 역의 유키오 씨에게는 아오니 선배로서 어떻게 보면 나이를 빼면 경력면에서 유키오 씨의 위로 볼 수 있는 분입니다. 밀리언 연장자 성우 중 한 분이지만 처음 아카리 씨를 보게 된 분들의 경우는 막내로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면 아카리 씨의 키는 백삼십구 센티미터, 나이에 비해 엄청난 최단의 키의 소유자. 이 키는 밀리언 성우는 물론 일본 여성 성우들 중에서도 가장 작은 키의 소유자입니다. 거기다 담당 배역인 이쿠보다도 엄청나게 작은 키인데 이쿠의 키는 백사십이 센티미터. 사실 이 키는 중학교 이 학년 무렵의 키로 당시에는 더욱 성장하겠지 했지만 그 시절부터 성장이 멈췄다고 합니다. 이는 유전적으로 보이는데 아카리 씨의 언니랑 어머니도 키가 많이 작은 축이라고 하네요. 작은 키의 막내로 오해받기는 하지만 성격은 당차며 활발한 성격의 소유자. 아카리 씨가 참여하는 라디오 방송을 보며 밝고 당찬 성격에서 나오는 목소리와 진행력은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 엄청난 존재력을 어필. 또한 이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댄스 퍼포먼스와 리액션 역시 남다른 인물. 이쿠로서 서는 무대에 있어서 이쿠 같은 미소를 잃지 않고 작은 신장은 별거 아니라는 모습의 댄스 어필은 대단합니다. 거기다 목소리 톤 역시 많이 앳된 어린이스러운 목소리라 이쿠랑의 매치가 엄청 어울리는 성우이기도 하죠.
이쿠의 노래들로는 라이브 시어터 퍼포먼스 팔 탄의 굿 데이 선샤인, 라이브 시어터 하모니 팔 탄의 애니멀 스테이션, 마스터 스파클 칠 탄의 가끔은 시소, 마스터 스파클 투 이 탄의 네가 한가운데 있어서를 불렀습니다. 이쿠의 노래들은 전체적으로 어린 여자아이의 이미지를 잘 살린 귀엽거나 즐거운 노래, 굿데이 선샤인이나 애니멀 스테이션의 경우는 마치 이쿠의 활발하면서도 여자아이 같은 귀엽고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노래입니다. 굿데이 선샤인은 평소처럼 등교를 하는 이쿠의 모습을 생각나게 해주는 배경의 노래로 평소랑 다른 등교길에 대해 두근거리며 귀여운 내용을 담고 있지만 마치 색다른 그날이 어른스럽게 느껴진다는 어린 이쿠를 생각나게 해주며, 애니멀 스테이션은 마치 노래하는 언니 누나처럼 재미있고 통통 튀는 멜로디에 동물들의 다양한 모습과 행동을 넣어서 판타스틱한 뮤지컬적인 느낌을 줍니다. 이는 마치 어린 친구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는 즐거움을 들려주죠. 가끔은 시소의 경우 귀여움을 넘어 이쿠의 어린이라는 설정을 이용해 이쿠를 넘어 또래 아이들의 면모를 잘 담아내 어린아이들이라면 이런 마음을 품고 있지 않을까? 이쿠라면 이런 마음을 품고 있겠지를 생각나게 해주는 그런 잔잔한 노래입니다. 이쿠의 내면의 이야기를 잔잔하게 담고 있다고 할 수 있는 노래로 중요 포인트는 이쿠가 미래를 꿈꾸며 힘차게 노력해 나가면서 자신을 돌봄으로써 단지 뒷걸음으로 끝나지 않고 어려운 일도 극복하고 싶은 의사를 들려줍니다. 천진난만하고 귀엽기만 할 뿐만 아니라 성장하는 모습을 응원하고 싶어지는 그런 곡이죠. 네가 한가운데 있어서는 잔뜩 노력하고 잔뜩 열심히 했으니 반드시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이쿠의 노력이 담겨진 노래입니다. 이 곡의 경우는 전솔로인 굿데이 선샤인과 가끔은 시소의 연속성을 느낄 수 있는 가사들이 있는데, 첫 파트에 신발끈을 단단히 잘 묶었으니까 오늘은 뭐든지 할 수 있을 거야 하는 파트는 굿데이 선샤인에서의 마음에 드는 소중한 신발을 외출하는 장면의 가사를 떠오르게 하며, 후렴 파트에 좋은 걸 전부 늘어놓으니 네가 한가운데에 있었어 파트는 가끔은 시소에 네가 있었으니까 가사가 떠오르는 부분, 소중한 신발을 신고 어디든 갈 수 있고 좋은 걸 나열했으니 네가 있었고 네가 있었기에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이어지면서도 성장한 이쿠를 생각나게 해주는 노래입니다. 이 부분 외에 다양한 부분에서 이전 두 개의 노래의 연속성을 느낄 수 있는 파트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최연소지만 누구보다 어른스러워지고 싶어하는 어린이 나카타니 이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직 어리지만 어른들보다 똑부러지며 조숙한 모습을 보이는 프로지만 역시 속은 그 나이대의 여자아이, 이런 모습을 보고 있자니 아빠 미소가 절로 지어지네요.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